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평안을 전합니다. 이 말씀을 듣기 위해 찾아오신 모든 분들의 삶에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이 함께하기를 기도합니다. 잠시 시간을 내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면 이 은혜의 말씀이 더 많은 영혼에게 전달되는 귀한 통로가 됩니다. 여러분의 작은 손길이 누군가에게는 큰 위로와 희망이 될 수 있습니다. 이 거룩한 나눔에 동참해주시는 모든 분들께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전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할 말씀은 시편 백이십일 편입니다. 시편 백이십일 편과 함께 하루를 시작하는 것은 마치 하나님의 평안과 능력이라는 따뜻한 외투를 입는 것과 같습니다. 이 시편은 우리 앞에 어떤 일이 펼쳐지든 하나님께서 신실하고 변함없이 우리를 지켜보고 계신다는 사실을 부드럽게 상기시켜줍니다. 지금 당신이 어떤 어려움에 직면해 있든 당신의 마음이 위로받기를 바랍니다. 당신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주님에게서 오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는 함께 기도의 시간을 가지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풍성한 축복을 간구할 것입니다. 이 묵상과 기도의 시간 동안 저희와 함께 머무르며 당신을 위해 예비된 모든 영적인 축복을 받기 위해 마음을 활짝 여시길 바랍니다. 매일 아침 새로운 날의 빛이 비치기 시작할 때 우리는 거룩한 기회, 새로운 시작을 선물 받습니다. 마치 파도가 부드럽게 모래사장의 발자국을 지우듯 새벽은 우리 자신을 하나님의 마음에 다시 맞출 수 있는 초대를 가져옵니다. 이 매일의 회복 중심에는 시편 백이십일 편이 서 있습니다. 위로의 시는 삶이 아무리 벅차게 느껴지더라도 우리 하나님은 가까이 계시며 우리를 지키시고 인도하시고 붙들어 주신다는 강력한 증거입니다. 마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렇게 속삭이시는 것 같습니다. 너는 결코 혼자가 아니다. 내가 여기 있다. 시편 백이십일 편은 종종 여행자의 시라고 불립니다. 왜 그럴까요? 이 시는 인생 여정을 위한 신뢰와 보호의 기도이며 우리가 어디로 가든 무엇을 만나든 하나님의 watchful eye, 즉 지켜보시는 눈이 우리 위에 있다는 것을 상기시켜주기 때문입니다. 앞길이 불확실한 여행자처럼 우리도 예상치 못한 우회로나 숨겨진 갈림길에 직면합니다. 하지만 이 시편은 구절 하나하나 우리와 함께 걸으며 인생의 혼돈 속에서도 우리가 결코 버려지지 않았음을 확신시켜줍니다. 우리에게 희망을 주고 힘을 불어넣으며 우리를 하나님의 변함없는 돌보심에 닻을 내리게 하여 앞길을 밝혀줍니다.
일 절에서 시편 기자는 선포합니다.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잠시 거대한 산맥 앞에 서 있거나 끝없는 하늘을 올려다보는 자신을 상상해 보십시오. 경외와 새로운 관점을 얻는 순간입니다. 이 구절은 우리에게 시선을 전환하여 오늘의 어려움을 넘어 모든 것을 다스리시는 분께 눈을 들라고 초대합니다. 그리고 마음속 깊은 곳에서 질문이 울려 퍼집니다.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이 질문은 어디로 가야 할지, 누구를 믿어야 할지 확신이 서지 않는 의심의 순간들을 떠올리게 합니다. 하지만 그 대답은 이 절에서 빠르고 아름답게 주어집니다. 시편 마흔여섯 편 일 절 또한 우리에게 상기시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요 힘이시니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시라. 그러므로 고난의 때에 두려움이 우리를 흔들려 할 때 우리는 하나님이 멀리 계시지 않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분은 단지 지켜보고만 계시는 것이 아니라 적극적으로 돕고 계시며 강력하게 임재하시고 끝없이 신실하십니다. 오늘 여러분께 묻고 싶습니다. 당신의 도움은 진정 어디에서 옵니까? 당신의 직업, 수입 또는 주변 사람들의 지지에서 찾고 있습니까? 삶이 불확실하게 느껴질 때 당신의 힘의 원천은 어디에 있습니까? 그 대답은 시편 백이십일 편 이 절에 아름답게 나타나 있습니다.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우리가 맛있는 식사를 준비하든 한 주를 위한 세밀한 계획을 세우든 우리가 만든 것에 대해 자부심을 느끼는 것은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우리는 목적과 구조, 그리고 목표로 하루를 채워갑니다. 그러나 이 구절은 우리에게 잠시 멈추어 우리 자신의 노력을 넘어 훨씬 더 위대한 것을 바라보라고 초대합니다. 주위를 둘러보십시오. 저 높은 하늘과 아래의 땅, 눈부신 별들, 태양의 찬란함, 그리고 달의 고요한 아름다움. 모든 산과 바다, 그리고 모든 생명체는 주님의 손으로 만들어졌습니다. 이분이 바로 우리가 경배하는 하나님, 경이로움과 위엄으로 가득 찬 전능하신 창조주이십니다. 출애굽기 서른다섯 장에서 신장을 보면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에서 성막을 짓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하나님의 영으로 재능을 받고 능력을 얻은 각 일꾼은 자신의 역할을 다했습니다. 그들의 재능은 단지 타고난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창조주 하나님 자신으로부터 온 신성한 선물이었습니다. 그들처럼 우리 안에 있는 모든 기술, 모든 통찰력, 모든 창의력 한 방울까지도 하나님으로부터 온 선물입니다.
이 진리는 우리를 겸손하게 만들면서도 동시에 우리에게 힘을 줍니다. 우리 자신의 계획이 놀랍다면 은하계를 창조하신 분의 계획은 얼마나 더 위대하겠습니까? 우리의 도움이 천지를 지으신 창조주에게서 온다고 선포할 때 우리는 우리의 제한된 능력에서 하나님의 무한한 능력과 지혜로 신뢰를 옮기게 됩니다. 이 제삼 절을 묵상해 봅시다. 여호와께서 너로 실족하지 아니하게 하시며 너를 지키시는 이가 졸지 아니하시리로다. 매일 아침 우리는 축복과 예상치 못한 시련으로 가득 찬 세상으로 발을 내딛습니다. 어떤 날은 마치 외줄타기를 하는 것처럼 불확실함 속에서 조심스럽게 균형을 잡아야 합니다. 하지만 여기에 우리의 확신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미끄러지도록 내버려 두지 않으실 것입니다. 그분은 가장 신실한 보호자처럼 우리의 모든 발걸음을 굳건하게 붙잡아 주십니다. 마태복음 열네 장에서 물 위를 걷던 베드로를 생각해 보십시오. 예수님께 시선을 고정하고 있는 동안 그는 불가능한 일을 해냈습니다. 그러나 그의 시선이 바람과 파도로 옮겨가자 그는 가라앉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바로 그 순간에도 예수님은 즉시 손을 내밀어 그를 건져 올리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손이 우리를 위해 하시는 일입니다. 우리가 비틀거릴 때 붙잡아 주시고 넘어질 때 일으켜 주십니다. 그리고 피곤하여 휴식이 필요한 우리와는 달리 하나님은 결코 졸지 않으십니다. 우리를 향한 그분의 보살핌은 끊임없이 이어집니다. 눈을 감지 않고 집중력을 잃지 않으며 결코 외면하지 않는 사랑 깊은 보호자를 그려보십시오. 그분이 바로 당신의 하나님이십니다. 변함없고 늘 깨어 계시며 신실하신 분. 그분은 늘 우리를 지켜보시며 결코 쉬지 않으시고 항상 우리의 생명을 보존하십니다. 사 절은 이렇게 선포합니다. 이스라엘을 지키시는 이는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리로다. 이 구절은 바로 앞 구절의 의미를 아름답게 확장하며 개인적인 차원에서 공동체적인 차원으로 시선을 옮깁니다. 앞 구절이 우리 각자를 개별적으로 위로했다면 이 구절은 렌즈를 넓혀 당신의 백성 전체를 향한 하나님의 변함없는 경계를 보여줍니다.
출애굽기 열두 장에서 열네 장의 이스라엘 백성을 떠올려 보십시오. 바로의 군대에 쫓기고 앞에는 홍해가 가로막고 뒤에서는 두려움이 엄습해왔습니다. 희망은 보이지 않는 듯했습니다. 그러나 결코 눈을 감지도 쉬지도 않으시는 주님께서는 길이 없는 곳에 길을 만드셨습니다. 그분은 모세나 아론만을 지켜보신 것이 아닙니다. 온 백성, 한 세대 전체를 지켜보셨습니다. 이 구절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광대한지를 상기시킵니다. 그분의 세심한 돌봄은 개인에게만 국한되지 않습니다. 그것은 가족, 공동체, 국가, 그리고 여러 세대를 아우릅니다. 그분의 신실하심은 그분께 속한 모든 이를 품기에 충분히 넓습니다. 이 제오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는 너를 지키시는 이시라. 여호와께서 네 오른쪽에서 네 그늘이 되시나니. 매일 아침 떠오르는 태양과 함께 따스함이 찾아오지만 때로는 견디기 힘든 강렬함도 함께 옵니다. 이와 같이 인생도 빛과 시련을 함께 가져옵니다. 그러나 여기서 우리는 아름다운 진리를 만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그늘이 되어주십니다. 그분은 더위 속에서 시원한 쉼터를, 스트레스 한가운데서 평온을, 그리고 벅찬 순간의 위로를 제공하십니다. 요나서 네 장의 요나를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의 메시지를 선포한 후 그는 성읍 밖에 앉아 있었습니다. 그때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께서 박넝쿨을 자라게 하여 그에게 그늘을 만들어 주셨습니다. 그 순간은 비록 짧았지만 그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사랑으로 끊임없이 제공하시는 보호를 반영합니다. 그리고 오른쪽이라는 표현에 주목하십시오. 성경 문화에서 오른손은 힘, 명예, 권위를 상징합니다. 그러므로 주님께서 우리의 오른쪽에서 그늘이 되어주신다는 것은 단순한 보호가 아니라 우리에게 힘을 실어주신다는 의미입니다. 우리가 짊어진 모든 책임, 우리가 지고 가는 모든 부담은 우리 곁에 계신 하나님의 능력으로 감당할 수 있습니다. 그분이 우리 오른편에 계시니 누가 우리를 대적하겠습니까? 이제 육 절로 나아가 봅시다. 낮에 해가 너를 상하게 하지 아니하며 밤의 달도 너를 해치지 아니하리로다.
하루는 그 나름의 리듬, 밝음과 그림자를 가지고 있습니다. 뜨거운 태양이 우리를 지치게 할 수 있는 것처럼 우리의 직장, 가족, 그리고 개인적인 싸움에서 오는 압박과 어려움도 우리를 지치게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밤이 되면 달이 빛을 주기는 하지만 그것은 종종 불분명하거나 숨겨진 것들, 즉 아무도 보지 않을 때 우리가 마음속에 품고 있는 조용한 걱정과 두려움을 상징합니다. 그러나 낮이든 밤이든 그 모든 순간에 하나님의 손은 우리를 보호하십니다. 광야를 헤매던 이스라엘 백성을 기억하십시오. 이 진리는 출애굽기 열세 장 이십일 대 이십이 절에서 생생하게 나타납니다. 하나님께서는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밤에는 불 기둥으로 그의 백성을 인도하셨습니다. 우리의 길이 명확하게 밝혀져 있든 불확실함에 쌓여 있든 하나님은 그 모든 것을 통해 함께 하신다는 아름다운 증거입니다. 이 구절은 우리의 마음에 직접 와 닿습니다. 당신의 도전이 명백하고 시급하든 조용하고 혼란스럽든 하나님은 당신을 그분의 인도와 보호로 둘러싸고 계십니다. 우리 하나님은 얼마나 선하신 분입니까? 칠 절은 이러한 말로 우리를 안심시킵니다. 여호와께서 너를 지켜 모든 환난을 면하게 하시며 또 네 영혼을 지키시리로다. 매일 신성한 보호막에 싸여 하루를 시작한다고 상상해 보십시오. 단순한 장벽이 아니라 모든 형태의 해악으로부터 당신을 방어할 수 있는 영적인 방패입니다. 이 약속은 지극히 개인적입니다. 그것은 눈에 보이거나 숨겨진, 외부적이거나 내부적인 모든 위협을 포함합니다. 이것은 단지 육체적인 안전에 관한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당신의 영혼, 평화, 그리고 온전함의 보존에 관한 것입니다. 욥의 이야기를 기억하십시오. 욥기 한 장 십 절에서 사탄은 하나님께서 욥과 그의 가족, 그리고 그가 소유한 모든 것 주위에 보호의 울타리를 치셨음을 인정했습니다. 깊은 시련 속에서도 하나님의 손은 결코 완전히 거두어지지 않았습니다. 그분의 신성한 돌봄은 계속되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오늘 이 구절이 우리에게 약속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발걸음을 보호할 뿐만 아니라 우리 존재의 핵심을 보존하시겠다는 하나님의 깊고 흔들리지 않는 약속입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보시는 은밀한 곳에서조차 그분은 우리를 지키십니다. 이것은 우리가 매일을 마주할 때 얻을 수 있는 궁극적인 확신입니다. 마지막으로 팔 절은 우리에게 이러한 말로 축복합니다. 여호와께서 너의 출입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지키시리로다. 인생은 들어오고 나가는 것, 시작과 돌아옴으로 가득 찬 계속되는 여정입니다. 때로는 희망이나 의무감으로 밖으로 나가고 다른 때에는 평화, 휴식 또는 성찰을 찾아 안으로 들어옵니다. 그리고 그 모든 과정 속에서 하나님은 우리를 지켜보십니다. 당신이 밖으로 나갈 때마다 함께 걷고 당신이 집으로 돌아올 때 두 팔 벌려 기다리는 친구를 상상해 보십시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창세기 스물여덟 장 십오 절에서 홀로 도망치던 야곱을 생각해 보십시오. 그 불확실한 시기에 하나님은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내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집에서 멀리 떨어져 있었지만 야곱은 하나님의 손길 밖에 있지 않았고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시편 백이십일 편은 이 영원한 위로로 끝을 맺습니다. 하나님의 보호에는 유효기간이 없습니다. 그것은 오늘, 내일, 그리고 영원토록 당신을 덮습니다. 모든 발걸음, 모든 계절, 모든 조용한 기도 속에 그분이 계십니다. 그러므로 당신이 새로운 하루를 시작하든 불확실한 여정을 떠나든 또는 여정에서 돌아오든 하나님의 약속은 변함없고 확실하게 남아있습니다. 그분은 바로 이 순간부터 영원까지 우리가 내딛는 모든 발걸음을 지켜보십니다. 이 진리는 우리를 평화의 담요로 감싸주며 우리 삶의 거대한 이야기 속에서 하나님의 손이 결코 우리를 떠나지 않으심을 알게 합니다. 우리가 삶의 봉우리와 골짜기를 걸어갈 때 우리는 결코 혼자 걷지 않습니다. 시편 백이십일 편은 이 진리를 우리 마음에 계속해서 속삭입니다. 모든 걸음은 인도받고 모든 길은 주시되며 우리의 삶은 하나님의 변함없는 사랑과 신성한 보호로 온전히 둘러싸여 있습니다. 그러니 오늘, 내일, 그리고 다가올 모든 날에 이 시편의 부드러운 능력을 지니고 다니십시오. 두려움이 스며들거나 의심이 싹틀 때 그저 눈을 들어 산을 향하여 하늘을 향하여 바라보십시오. 그리고 온 마음으로 아십시오. 당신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주님에게서 온다는 것을. 당신의 영이 강건해지고 당신의 믿음이 그분 안에 굳건히 서기를 바랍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언제나 당신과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이제 이 말씀을 듣는 모든 분들과 함께 은혜로우신 하나님 앞에 기도로 나아가겠습니다. 저와 함께 기도하며 이 말씀을 통해 흐르는 모든 축복을 받기 위해 마음을 열어주시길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영원한 왕, 천지의 창조주시여, 당신은 만왕의 왕이시여 만주의 주이십니다. 당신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이십니다. 당신의 위대하심에는 끝이 없으며 당신의 신실하심은 여러 세대에 걸쳐 이어집니다. 주님, 아침마다 새로운 당신의 자비에 감사드립니다. 그것은 당신의 변함없고 영원한 사랑을 매일 상기시켜줍니다. 오늘 그리고 매일 저는 시편 백이십일 편의 약속을 제 삶에 선포합니다. 당신께서 저의 길을 지키시고 저의 모든 발걸음을 인도하심을 알기에 저는 담대하게 앞으로 나아갑니다. 주님, 당신은 환난 중에 저의 피난처시요, 저를 지키시는 분이시며 저의 방어자이십니다. 당신은 저의 방패시요, 힘이시기에 당신을 찬양합니다. 낮과 밤으로 당신은 저를 보호하십니다. 모든 떠남과 모든 돌아옴 속에서 당신은 저를 둘러싸십니다. 당신은 제 삶의 신성한 그늘이시며 보이는 위험과 보이지 않는 위험으로부터 저를 보호하십니다. 예수님의 능력 있는 이름으로 제 길에 있는 모든 장애물과 도전에 대항하여 선포합니다. 주님, 당신은 제가 직면할 수 있는 어떤 문제보다도 위대하심을 선포합니다. 모든 어두운 상황에 대한 승리를, 모든 어려움에 대한 돌파를, 그리고 모든 지체되거나 고통스러운 곳에 축복을 선포합니다. 주님, 당신을 사랑하고 당신의 목적에 따라 부르심을 받은 자들을 위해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의 강력한 이름으로 제 삶을 위해 당신께서 설계하신 길을 방해하고 지연시키고 탈선시키려는 원수의 모든 계략에 맞서 굳건히 섭니다. 두려움, 의심, 불안, 혼란의 모든 영에 대항합니다. 당신은 우리에게 두려워하는 마음을 주신 것이 아니요, 오직 능력과 사랑과 절제하는 마음을 주셨습니다.
아버지, 제가 사랑하는 이들을 당신의 손에 올려드립니다. 그들이 당신의 진리에 더 가까이 이끌리게 하시고 당신의 사랑에 감싸이며 당신의 은혜로 인도받게 하옵소서. 주님, 그들에게 당신의 자비를 보여주시고 그들의 발을 인도하시며 그들이 가는 모든 길에서 그들의 걸음을 보호하여 주옵소서. 지금 이 순간 함께 모인 각 영혼을 위해 감사하며 이 기도를 드립니다. 그들이 지금 자신을 둘러싼 당신의 임재의 부드러움을 느끼게 하옵소서. 짐을 지고 있는 자들에게는 모든 짐이 벗겨지게 하시고 지친 마음이나 고통받는 마음을 가진 자들에게는 당신 안에서 평화와 고요함, 그리고 쉼을 찾게 하옵소서. 성령님의 내주하심을 통해 우리를 위로하여 주옵소서. 육체적으로, 감정적으로 또는 영적으로 아프거나 고통받는 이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당신의 치유의 능력이 그들 존재의 모든 부분에 흐르게 하옵소서. 기도로 연합하고 순종하는 이 공동의 믿음이 희망과 치유, 그리고 거룩한 변화의 물결을 일으켜 가까이 있든 멀리 있든 모든 삶에 닿게 하옵소서. 주님, 모든 염려, 모든 갈망, 모든 꿈을 당신의 사랑의 손에 맡깁니다. 당신의 뜻이 제 안에서 그리고 저를 통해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아버지, 이 기도를 들으시고 돌보시며 응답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기도가 여러분의 마음에 와닿았다면 믿음의 고백으로 댓글에 아멘이라고 남겨주십시오. 이 기도의 모든 축복이 이제 당신 위에 머물러 있음을 선포합니다. 이 빛을 나누는 일에 동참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 희망이 필요한 친구나 사랑하는 사람에게 이 영상을 보내주십시오. 좋아요 버튼을 눌러 이 메시지가 더 많은 마음에 닿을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그리고 이 말씀이 당신에게 격려가 되었다면 앞으로 있을 치유와 힘, 그리고 믿음의 기도와 메시지를 놓치지 않도록 채널을 구독해 주십시오. 기도 제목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십시오. 저희는 각 기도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며 그분의 완전하신 뜻을 신뢰할 것을 약속합니다. 또한 전 세계의 모든 신자들이 저희와 함께 그리고 여러분을 위해 기도하는 것을 환영합니다. 비록 답글이 보이지 않더라도 이것을 알아주십시오. 당신은 잊혀지지 않았습니다. 저희는 모든 간구를 믿음으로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우리는 기도가 위로하고 치유하며 인도하고 하나님의 목적과 완전히 일치하도록 회복시키는 힘을 믿습니다.
그러니 함께 믿음 안에 굳건히 섭시다. 오직 하나님께만 영광을 돌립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평강이 지금부터 영원까지 여러분 위에 있기를 빕니다.